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4장 31절 말씀 먼저 소개해 드릴까요? 믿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 공회에 잡혀갔다가 풀려난 사도들과 함께 믿음의 동료들이 기도하니까 그 자리에 성령이 충만히 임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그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처음 임했던 성령의 강림은 그 후에도 사도들의 모임 속에서 멈추지 않고 반복적으로 계속됩니다. 성령의 충만은 하나님이 이 땅에서 그의 뜻, 곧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한순간 일어나고 멈춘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교회에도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은 언제 일어납니까? 그 앞에 사도행전 3장에서 보듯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려다가 겪게 되는 고난과 역경이 있지 않습니까? 공회에 불려갔잖아요. 그러나 그 속에서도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담대히 복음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성령 충만의 역사가 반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아니, 그 앞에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 성령의 충만 역사가 먼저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벌어진 거 아닌가요? 네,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하는 질문이 있는 것처럼 성령 충만이 먼저냐 복음 전파의 순종이 먼저냐, 이 사실 따질 일이 아니죠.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면 또다시 성령 충만함을 입게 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은 결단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려는 사람들이 혼자서 자기 힘으로 그렇게 하도록 놔두지 않으십니다. 옆에서 도와주시고 그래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그들을 세워주십니다. 성령의 충만은 바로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들 속에서 일어납니다. 제가 아주 잘 아는 한국의 어떤 여자분 이야기가 있어요. 교회에서 순번제로 전도를 나가라 그러다 보니까 자기 구역 순번이 되어서 할 수 없이 끌려나가듯 이렇게 전도를 나가게 되었는데, 그런데 그날 전도를 하다가 마음에 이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이렇게 보람이 있고 힘이 나는구나. 그래서 본격적으로 전도 활동을 시작한 지 불과 이제 몇 년이 지났는데요. 지금 한 해에 70명씩 80명씩 이렇게 전도를 합니다. 전도를 나가기 전에는 꼭 교회에 가서 1시간씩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고 전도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고 전도하는 날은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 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하면 복음을 전하게 되고, 복음을 전하다 보면 또다시 더욱 성령이 충만해지고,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보이는 행동이 두 가지 정도죠. 하나는 복음 전파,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랑의 교제입니다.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합니다. 시련과 핍박에 그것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은혜를 알게 된 사람은 하고 싶은 말이 많아집니다. 자신이 알게 된 은혜와 사랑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게 됩니다. 큐티 나눔이 잘 안 되는 건 은혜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은혜 받은 사람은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가슴속에 담긴 이야기를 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고요. 은혜 받는 사람의 자연스러운 결과는 말하는 겁니다. 나 혼자 감춰두는 은혜, 그것은 사실 거짓 은혜라고 할 수 있어요. 아무도 모르라고라는 옛날 가곡이 있었습니다. 떡갈나무 숲속에 흐르는 그 샘물을 발견하고 가서 그것을 마시고는 너무 시원하고 좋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못 보도록 다시 떡갈나무 잎으로 살짝 자기가 들어간 입구를 가려두고 내려옵니다. 숲속의 샘물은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알게 되는 그 은혜, 그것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상황이나 때에 따라서 적절하게 하려는 그 지혜로 잠시 침묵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자신만을 위한 것으로 은혜를 남겨두는 게 아니라 은혜를 자꾸 흘려보내게 되어 있어요. 이게 성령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성령 우리가 함께 웃고 같이 감격하며 말씀을 키우도록 해주시는 게 성령 충만한 이유입니다. 우리 안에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자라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거룩한 교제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룩한 교제의 한 증거가 자신의 재물을 나누는 일이죠. 그동안 내가 모은 이 재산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자신의 재물을 교회에 드리고 그 재물을 필요로 하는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어 쓰는 일이 벌어집니다. 일찍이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은 거의 없었죠. 예. 서로가 자기 것을 주장하고 자기 것을 보호하려고 하는 세상 아닙니까? 자기의 재산을 내놓아서 다른 사람과 나누어 쓴다는 것은 그냥 어쩌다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인간의 본성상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 되게 하시고 사랑과 관심을 두텁게 하시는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사람들, 그들로 인해서 세상에 흉내낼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바나바가 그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자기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돈을 맡겨서 교회 필요를 따라서 쓰도록 그렇게 내어놓습니다. 여기에는 바나바의 어떤 사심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 돈을 내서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지 하는 그런 이기적인 자기를 위한 행동도 아니고요. 내 이름을 내어야지 혹은 다른 사람의 칭찬을 들어야지 하는 그런 명예욕의 표현도 결코 아닙니다. 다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것을 써야지 하는 그것뿐이죠.
드려진 바나바의 헌금을 교회는 가난한 자들의 구제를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교회 안에서 물질이 없어서 고통당하던 사람들이 도움을 얻게 됩니다. 부족한 물질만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물질이 없음으로 인해 생겼던 상처까지도 치료를 받게 됩니다. 성령은 결단코 우리를 이전 모습 그대로 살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성령 충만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변화입니다. 변화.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는가, 얼마나 필요한 사람이 되느냐가 은혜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관심사이고, 그래서 사랑이 없는 은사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의 결과 담대한 복음 전파와 더불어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을 위한 자기 희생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그 일로 더욱더 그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갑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